안녕하세요. IB Chemistry 강사 류시영입니다. 오늘 챕터 쓰리 Periodic Table HL 내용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HL 내용이 addition하게 있는 파트가 되게 많지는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HL 학생들 오늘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어느 부분에 대해서 배울 거냐면은 어, 학생들이 대부분 머릿속에 생각하기로 transition metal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렇지만 어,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transition metal의 정의와 오늘 배울 transition metal 정의가 대부분 아마 제 생각에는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오늘 뭘 배울 거냐면은 First D block atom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네 번째 줄, 줄에 있는 아이들 중에 여기 움푹 패여 있는 애들, 이쪽에 있는 애들, 스칸디움부터 zinc까지 애들에 대해서 배울 것이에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요 아이들을 transition metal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Transition metal periodic table에서 이렇게 움푹 파져 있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transition metal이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지만 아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아닙니다. Transition metal의 정의부터 그럼 살펴볼까요? 정의 무엇이냐면 atom이 when ionized 됐을 때 partially filled d orbital을 가지는 것을 transition metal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음, 이 낮은 움푹 파진 쪽에 있긴 하지만 zinc 같은 경우 zinc는 우리가 transition metal로 취급해주지 않아요. 왜 그러냐? Zinc full filled electron configuration은 에이알 사에스투 삼디 텐이 돼요. 근데 얘가 이온이 되면 이 플러스가 되는데 이 플러스는 에이알의 삼디 텐이에요. Partially filled d orbital 아니죠. Full filled electron configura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transition metal로 취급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스칸디움 같은 경우에는 좀 새로운 내용인데 얘 syllabus 바뀌기 전에는 transition metal 아니었는데 syllabus 바뀌고 나서는 transition metal로 이제 join하게 되었어요. 왜 그러냐? 스칸디움도 어, electron configuration 생각해보면 그냥 neutral 할 때 에이알의 사에스투 투 삼디 원입니다. 그런데 얘가 ionize 되면은 syllabus 바뀌기 전에는 스칸디움이 삼 플러스만 존재한다고 생각했어요.
에이알이 되죠. 그래서 D 오비탈이 아예 없으니까 아, 얘는 transition metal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완전 stable 하진 않지만 스칸디움이 이 플러스가 꽤 많이 존재한다는 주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플러스는 에이알의 삼 디 원이죠. Partially filled D orbital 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어, 스칸디움도 transition metal에 포함시켜주는 추세이고 syllabus도 그 경향을 반영하였습니다. 우리 오늘 공부할 네 번째 first D block, D block atom 중에서 zinc를 제외한 나머지 애들 다 transition metal이라고 불리고 이 transition metal 아이들은 우리 그룹 일, 그룹 이에 있는 애들이랑은 굉장히 다른 특별한 성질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책에 보면 백오 쪽으로 같이 가봅시다. 백오 쪽을 보면 transition metal 애들의 중요한 성질들 정리 잘 해놨어요. 우선 얘네들 메탈이기 때문에 뭐 high melting point, density, 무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oxidation number 여러 가지를 가진다. various oxidation number 가진다. complex ion을 만든다. colored compound를 만든다. 그 다음에 catalyst로 작용한다. Magnetic property를 띈다. 다 너무나도 중요한 성질들입니다. 그 중에서 뭐 색깔 띈다. 이건 문제에 정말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세히 볼 텐데 지금 보면 다 무슨 말인지 좀 모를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chemistry 처음 공부하는 학생들이라면 어, oxidation number 무슨 말인지 모르실 테고 complex ion 무슨 말인지 처음 듣는 용어일 거예요. 음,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xidation number부터 살펴볼게요. 제가 이거를 설명을 안 하고 가려니까 너무 이렇게 틀리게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oxidation number가 무엇인지부터 먼저 얘기할게요. Fe, 철 가지고 보면 이 플러스라고 쓸 수도 있고 플러스 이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요게 두 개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요렇게 숫자 나오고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 나오면 얘는 charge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고 숫자 나오면 얘는 oxidation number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이거 챕터 구 redox 파트에서 자세하게 얘기하겠지만 우리 뭐 먼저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어, 공부할게요.
자, 그럼 charge랑 oxidation number는 도대체 뭐가 다른 것인가? 예를 들어 NaCl 같은 경우, 이것도 처음 듣는 학생은 조금 어려울지도 몰라요. NaCl 같은 경우는 어, Na 플러스랑 Cl 마이너스, cation이랑 anion으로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완전 이렇게 어, ionic compound예요. 이럴 때는 우리가 charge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씨오투 같은 경우에는 어, 얘는 씨사 플러스랑 오이 마이너스 두 개로 붙은 건가? 그렇지 않아요. 얘는 ionic compound가 아니에요. 이건 챕터 사에서 또 자세하게 배울 거예요. Ionic compound가 아니라 molecular compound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charge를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어느 쪽으로 electron이 조금 더 치우쳐져 있는가를 수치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것이 oxidation number입니다. Oxidation number, 아, oxygen이 electronegativity가 더 크기 때문에 oxygen 쪽으로 electron이 좀 더 치우쳐져 있다. 그거 숫자로 얘기하면은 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럼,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가 두 개 있으니까 oxygen 쪽이 마이너스 사가 돼서 카본 쪽이 플러스 사가 된다. 이렇게 oxidation number를 각각 매길 수 있, 있습니다. 그러니 정리해서 얘기하자면은 oxidation number는 charge처럼 real value는 아니에요. 얘도 어, 좀 상대적으로 사람 편의상 약간 매긴 값이고 우리의 편의상 매긴 값이고 그리고 좀 더 미묘한 컨셉이다. Charge보다 더 이렇게 어, 더 깊게 들어가는 컨셉이다. 고 얘기하면 좀 더 이해가 잘 될까요? 굳이 이렇게 ionic compound가 아니라 electron이 어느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가까지 나타낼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어, 미묘한 컨셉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oxidation number를 매길 때 여러 가지 룰들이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너무나 중요한 거, element일 때는 oxidation number 제로입니다. For example, 제가 sodium의 oxidation number 무엇일까요? 물어보면 이건 제로예요. 오투에서 oxygen의 oxidation number 제로입니다. 두 번째로 만약에 charge를 가지는 경우다. 그러니까 cata, 이미 cation이나 anion인데 제가 oxidation number를 물어본다. 그러면은 charge를 가지는 경우는 oxidation number랑 그 charge랑 똑같습니다. Na 플러스 일, sodium 어, 요거의 oxidation number는 플러스 일 똑같습니다. 어, 일 플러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Charge를 가지는 경우 얘의 oxidation number를 물어보면 플러스 일 똑같이 대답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나머지 뭐 더 기본 principle들은 어, compound가 주어졌을 때 좀 primary하게 매겨줘야 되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바로 H랑 F랑 O입니다. H는 대부분 플러스 일으로 시작하고요. F는 exception 없이 항상 마이너스 일, 얘는 electronegativity가 가장 적으니까 옥시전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시작으로 해서 매기게 되는 것입니다. 일단 oxidation number는 이런 컨셉이다 는 것만 여기서 얘기할게요. 자, 그러면 그룹 일, 그냥 보통 metal이랑 transition metal은 어떻게 다른가? 그룹 일인 경우는 얘는 이온으로 바뀌죠. 그럼 항상 플러스 일밖에 안 돼요. 뭐 이 경우는 charge나 oxidation number 똑같이 우리 사용해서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마지막 껍데기에 하나의 electron이 있는 경우니까 얘는 항상 플러스 일만 돼요. 그 다음에 그룹 이인 경우에는 항상 플러스 이가 돼요. 마지막 껍데기에 두 개의 electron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쪽으로 오면은 어, 대부분의 atom들이 exception을 제외하고는 포에스 투, 쓰리디, 삐리링 이런 electron configuration을 가져요. 그림으로 그려보면 포에스에 두 개 채워지고 쓰리디에 뭐 몇 개 채워진 이런 상태를 가지는데 앞에 요 두 metal group과는 다르게 이때는 포에스랑 쓰리디의 에너지 레벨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떨 때는 electron 두 개가 빠져나가고 어떨 때는 뭐 세 개가 빠져나가고 어떨 때는 뭐 네 개가 빠져나가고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Various oxidation number를 가진다. 또는 various charge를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쓰리디랑 아 죄송합니다. 포에스랑 첫 번째로 electron이 빠져나가는 포에스랑 쓰리디의 에너지 레벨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아셔야 될 건 뭐냐면은 그럼 most frequently, most abundant하게 나오는 charge는 이 플러스 이라는 거. 왜냐하면 포에스에서 먼저 빠지니까. 그리고 대부분은 exception을 제외하고는 포에스 투 이런 electron configuration, configuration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어, 어, first D block atom들은 플러스 투 charge 또는 플러스 투 oxidation number를 가지게 됩니다. 아시겠죠?
어, 여러분들이 그리고 요거는 chemistry 할 때 좀 에스에이티 하는 학생들도 그렇고 아시면 그냥 base knowledge로 또 알고 계시면 좋은 것이 뭐냐면은 copper인 경우에는 대부분 플러스 일 또는 플러스 이로 존재합니다. Iron인 경우에는 대부분 플러스 이 I, 어, 또는 플러스 삼로 존재해요. 요 내용 알고 있으면은 써먹어. 나머지 애들은 뭐 chromium이 어떨 때는 플러스 사가 되고 플러스 이, 플러스 뭐 육 되고 이거는 잘 몰라도 그렇게 손해를 보는 경우가 없는데 요거는 알고 계시면 유용하게 쓰일 때가 종종 나와요. 그리고 뭐 chemistry 자주 보면은 요거 눈에 익을 거예요. 자, 이렇게 various oxidation number를 가진다는 중요한 점. 요거랑 그 다음에 우리 앞에서 여기 봤던 다시 책 잠깐 볼게요. 어, 이 transition metal들은 magnetic property를 가진다. 무슨 말인가 살펴볼게요. 우선 일반 메탈들 봐볼게요. 일반 메탈들, 그러니까 그룹 일, 그룹 이인 아이들. For example, sodium plus 원, sodium plus 원, 또 마그네슘 뭐 플러스 이, 이 플러스. 이런 경우 electron configuration 해보면은 원 에스 투, 투 에스 투, 투 피 식스가 되죠. 삼 에스 원 했었는데 날라가고 마그네슘 이 플러스도 원 에스 투, 투 에스 투, 투 피 식스가 됩니다. 그림으로 그리면 둘 다 원 에스 채워지고 투 에스 채워지고 투 피 채워지는 이런 모양이 돼요. Electron이 다 paired 되어 있어요. 아까 이 저번에 얘기할 때 이게 화살표로 나타내는 이유가 뭐냐면은 electron이 뭐 시계 방향으로 돌면 elec, 그 electric field가 magnetic field를 유발한다고 했죠. Induce magnetic field. 거꾸로 돌면 그 electric field가 어, induce opposite direction으로 magnetic field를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up down 모양으로 그림을 그린다고 했는데 보통 metal들은 ionize 되면 이렇게 full 다 electron들이 pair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라 그러냐면은 diamagnetic 하다 그래요. 얘는 주변에 자석이 와도 뭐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 어, magnetic에 inactive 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copper인 경우에 우리 에이알 transition metal이죠. 포 에스 원 쓰리 디 텐이에요. Copper 이 플러스 electron configuration은 에이알의 쓰리 디 나인이 되죠.
그림으로 그려보면 삼 디 다섯 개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ionize 됐음에도 불구하고 unpair된 electron이 이렇게 하나 살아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 diamagnetic이 아니라 paramagnetic 하다 그래요. unpair된 electron이 살아있을 때 paramagnetic 하고 얘는 magnetic에 대해서 active하게 돼요. 주변에 magnetic이 오면 뭔가 사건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아, transition metal들은 이렇게 이온됐을 때 unpair된 electron 때문에 paramagnetic 하구나. 다른 말로는 magnetic에 active 하구나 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oxidation number랑 magnetic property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처음 듣는 concept, complex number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Complex ion, 죄송해요. Complex ion은 뭐냐? 자, ion이에요. 우리 ion은 cation이랑 anion 두 개 있다고 배웠죠? Ion인데 굉장히 complex하대요. 되게 큰 ion이란 말이에요. Complex ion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 센터에 transition metal, 뭐 M이라 나타낼게요. M 뭐 삼 플러스 for example 삼 플러스 또는 transition metal 말고 알루미늄인 경우도 있어요. 이게 센터에 있고 주변에 그리고 ligand라고 불리는 electron 남아 도는 애들, electron rich한 아이들이 주변에서 이렇게 막 들여다 붙는 거예요. 엘엘이라고 쓸게요. 붙어서 이 덩어리가 전체가 하나의 ion, 뭐 삼 플러스라든지 뭐 육 플러스라든지 그거는 경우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전체가 저 커다란 아이가 하나의 ion이 된 거. 저거를 complex ion이라 그래요. 센터에 transition metal이 들어갑니다. Transition metal은 charge가 큰 상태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룹 일인 경우에 항상 플러스 일, 그룹 이인 경우에 항상 플러스 이. 그런데 어, transition metal들은 어떨 때는 플러스 삼, 그리고 어떨 때는 뭐 플러스 육 이렇게 charge 큰 경우를 많이 만들기 때문에 electron이 굉장히 deficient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른 아이들이 도움이 좀 필요해요. Ligand들이 도움이 필요해요. 그러하여서 어, 이게 커다란 하나의 complex ion을 만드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럼 ligand 봐볼게요. Ligand는 중간 complex ion에 electron을 donation 해줘야 되는 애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일단 electron이 남아 돌아야 돼요.
어떤 것이 될 수 있냐면은 anion들, electron 남아도는 아이죠. anion이라든지 아니면 이것도 챕터 사 배우면은 배울 내용이지만 에이치 투 오 이런 것처럼 non-bonding pair 가지고 있는 거. 어, 지금 처음 듣는 애들, 학생들은 non-bonding pair 이거 뭔지 아마 모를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챕터 사 보고 나 여기 다시 한번 들어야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들으세요. 이렇게 non-bonding pair 가지는 molecule들 또는 anion들 이런 거는 엑스트라로 지금 electron들 막 가지고 있다는 뜻이니까 electron rich한 거예요. 이런 것들이 ligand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igand가 complex ion 만들어질 때 개수는 사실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뭐 엠 쓰리 플러스에 ligand가 하나 붙어도 되고 두 개 붙어도 되고 세 개 붙어도 되고 뭐 개수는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usually oxidation number랑 똑같은 개수 아니면 그거의 두 배 붙는 경우가 usual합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 자, complex ion인 경우에 예를 들어 copper 에이치 투 오 식스 이 플러스 요거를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어우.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씨유 이 플러스가 중간에 있고 에이치 투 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non-bonding pair가 하나의 oxygen마다 두 pair씩 있는데 하나를 여기 donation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donation을 하고 있어요. 어, 그 copper 이 플러스랑 water ligand인 경우에는 charge가 없으니까 제로니까 전체적으로 어, 이 플러스 charge를 띠는구나 이런 거 알 수 있겠고 어, 그리고 요 number of ligand를 뭐라, 뭐라 그러냐면은 coordinate number라 그래요. coordinate number라 그러고 그리고 나타낼 때 전체 bracket 치고 이 플러스 항상 해야 됩니다. 요 전체 bracket을 빼먹으면 안 돼요. 전체 bracket을 쳐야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플러스 charge가 전체 molecule에 spread out 되어 있다는 거를 나타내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면 요거 관련된 또 다른 유형의 문제, complex ion 다른 유형의 문제 물어볼게요. 음, 어, 죄송합니다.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 할게요. 마이너스 일. 자, 이런 complex ion 있다 해봅시다. 그러면 ligand는 일단 누굴까요? 첫 번째, 두 번째로 coordinate number는 뭘까요? 세 번째로 에프이의 oxidation number 어떻게 될까요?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다고 해봅시다. 자, 우선 ligand 종류는 누구일까요? 여기에서 씨엔 마이너스 일 이 ligand입니다. Cyanide, 어, 씨엔은 마이너스 일 polyatomic ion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anion이기 때문에 electron이 rich하니까 ligand로 작용할 수 있는 거예요. Coordinate number는 지금 number of ligand 네 개인 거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럼 에프이의 oxidation number는 어떻게 될까요? 어, 이게 마이너스 일인데 네 개 있죠. 그러니까 ligand 때문에 마이너스 사를 띠게 되는데 전체 ion이, 이 complex ion의 charge가 마이너스 일이래요. 그러니까 에프이는 플러스 삼이 돼야 되겠구나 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무엇을 했냐면은 transition metal의 definition, 이거 모르고 있는 학생이 되게 많아요. 그냥 낮은 층에 있으면 다 transition metal이라고 생각하는 학생이 대부분이에요. 정확한 definition 무엇이다? 어, ionize 했을 때 partially filled d orbital을 가지는 거를 transition metal이라 그런다. 그 다음에 사에스랑 삼디 에너지 갭이 작기 때문에 various oxidation number를 가질 수가 있고 ionize 돼도 얘는 full filled electron configuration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ionize 돼도 이렇게 unpaired electron은 살아남을 수 있다. 그것 때문에 paramagnetic한 성질을 가진다는 거. 그리고 우리 complex number, 죄송합니다. Complex ion의 definition이랑 거기에 관련된 문제 몇 개 살펴보았습니다. 여기까지 잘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어, transition metal이 너무나 중요한 성질들 계속해서 살펴볼게요. 그러면은 복습 잘 해주시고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계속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